도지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자, 도지코인 먼저 살펴보기 전에 도지코인은 과거 데이터에서도 확인이 됐듯이 이 특정 고래들, 이 고래들이 구트위터죠. X의 결제 시스템 통합 가능성을 보고 이미 막대한 양의 도지코인을 매집하고 있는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최근래에도 1억 3천만 개의 고래들의 매수세가 있었다라고 기사화되기도 했었는데요. 이렇게 지속적인 물량 확보로 인한 움직임이 반복된다면 도지코인 조만간 다시 한번 이 폭등세를 보여줄 수 있지 않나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4월 달에 211원 라인이죠. 요 라인에서 바닥을 형성했고, 그리고 7월 달에도 두 번째 바닥을 형성하는 모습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 지지를 받을 때 이렇게 아래 꼬리를 달고 나온 모습이 보이죠. 세력들이 강력하게 매수를 하면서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바닥 이후에 최근에 전고점 부근이죠. 요 전고점 부근과 그리고 장기이동 평균선 부근 요 라인에서 저항맞고 밀리는 모습을 만들었는데, 현 구간에서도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지만 고래 매수세가 이렇게 유지가 된다면 다시 한번 이 구간 매물대를 돌파하는 힘을 받아주면서 전고점을 돌파하는 움직임을 보여줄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24년도에 고점 찍고 밀리면서 긴 하락 중에 이 박스권 장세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박스권 같은 경우에는 무작위적인 움직임을 만드는 것이 아니죠. 앞서 말한 특정 주체가 시장을 관리하면서 바닥을 다지는 모습을 만들어가고 있다. 자, 특히 7월 같은 경우에 있었던 상승이 380원 부근에서 강하게 저항받고 다시 박스권 중단으로 회귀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아직 대외적인 상승 명분이 없는 상태에서 가격이 과도하게 오르려는 것을 세력들이 통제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기술적으로는 현재 가격은 모든 이평선들이 얽혀있는 280원 부근에서 현 구간까지 요 구간이죠. 요 구간이 혼돈의 구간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자, 여튼 위로는 우선적으로 310원 그리고 318원 라인에 강력한 수평 저항선이 있고요. 아래로는 장기 상승 추세선이죠. 이 박스권 하단 부분과 겹쳐 있는 220원 라인부터 240원 구간까지의 강력한 지지 라인이 형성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두 가격대에서 세력들의 사냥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는 개인들이 포지션을 잡기에는 통계적으로 약간 불리한 구간이죠. 그렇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여러분들께서 섣불리 진입하실 것이 아니라 세력의 의도가 명확하게 드러나는 경계선까지 기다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력은 마지막으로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최대 털어내면서 박스권 하단 부근에 지지선까지 의도적으로 차트를 밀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 구간에서는 손익비가 극대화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집중하셔야 되는 구간을 지나가고 있다 말씀드리고 싶고, 실시간으로 대응이 필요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에서는 제가 다 공유드리지 못했던 정보들 소통방을 통해서 계속해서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자, 도지코인뿐만 아니라 당일 급등코인 그리고 단타 종목들까지 종목명, 진입가, 익절가 이렇게 제가 문자로 시그널 보내드리면서 단기간 안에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거둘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에서는 제가 모든 종목을 다 공유 드릴 수는 없고, 또 영상에서 공유 드려도 여러분들이 실제로 진입하실 때는 차트가 크게 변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진입이 늦거나 폭등이 끝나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시그널 받아보실 수 있도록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010-3985-2233 핸드폰 문자로 대응이라고 딱 두 글자 적어 보내놓으시면 됩니다. 자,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상승 시그널 가장 먼저 그리고 미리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세력 매집 구간, 바닥 시그널, 매수 매도 타점까지 100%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게 맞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문자 한번 이렇게 보내보시고 종목 먼저 받아보시면서 진짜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경험해보시면서 그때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늦지 않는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010-3985-2233 지금 바로 문자로 대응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놓으시면 됩니다. 디테일한 매매 전략은 소통방을 통해서 계속해서 시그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시장 상황에 맞게 대응하는 매매 전략으로 수익을 거두셔야겠죠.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이전에 세력 매집 포착 이후 급등이 나왔던 코인들 제가 저점에서 신호 드렸고 이때 매수하신 분들이 큰 수익을 거둔 종목들입니다. 이번에는 더 크게 먹을 수밖에 없는 가격 전략 준비해 왔습니다. 세력 최저 매수가, 최고 목표가, 세력 매집 구간 및 보유기간 등 자세한 전략을 담아놓은 세력 전략 리포트 및 가격 전략 대응 자료 무료로 받으시면서 세력이 어디서 사는지 또 어디서 파는지 또 해당 종목의 코인의 가격의 흐름만 알고 매매만 하셔도 큰 수익을 거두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영상 하단에 보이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클릭해 주시고요. 참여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 개인 전화번호 010-3985-2233 번호로 대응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순차적으로 확인하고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010-3985-2233으로 남겨주시면 대응 자료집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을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 저만 알고 있는 코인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를 먼저 가진 사람만이 돈을 벌고 기회를 선점합니다. 여러분들한테만 공개할 코인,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한 초입 구간입니다. 이건 이제 막 올라타기 시작한 엘리베이터에 가깝습니다. 세력들이 움직이는 코인인 만큼 공개가 늦어지게 되면 차트는 흔들리고 수급은 꼬입니다. 그래서 딱 200명까지만 한정적으로 공유하겠습니다. 이 코인 며칠 안에 이름 뜹니다. 검색어에 오르기 전에 들어가야 수익이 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지금 따로 추적하고 있는 두 개의 신규 프로젝트, 이건 정말 아무데도 아직까지 안 나왔습니다. 구독이라고 저에게 연락 남겨주신 분들께 분기별로 정리해서 순차적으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비트코인도 도지코인도 처음엔 아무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소액으로 먼저 들어간 사람들은 지금 경제적으로 완전히 다른 삶을 살고 있습니다. 기회는 지금도 움직이고 있고 남들보다 빨리 잡는 사람만이 수익을 챙깁니다. 지금 바로 댓글에 구독 남겨주시고 제 연락처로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 코인의 정확한 이름과 진입 시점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금전적인 요구 절대로 없습니다. 그저 큰 수익을 가져가겠다, 이렇게 실행할 수 있는 사람만 먼저 연락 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태섭이었습니다.